자, 원에 접하는 직사각형의 둘레가 34라 그랬죠? 자, 요거 다 이제 직각이야. 자, 요거 x고 요거 y라고 놓을게요. 자, 그러면 직사각형의 둘레가 34라는 건 x 플러스 y가 두 개씩 있잖아. 지금 이게 34지. 그럼 x 플러스 y가 얼마라는 거야? x 플러스 y가 17이라는 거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또 알아. 이거 13이 지금 저기 지름이면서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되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루트가 13이니까 제곱하면 169가 되잖아. 근데 직사각형의 넓이는 뭐 xy잖아요. xy 너무 쉽게 구하죠, 여기서. X 플러스 y의 완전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xy. X 플러스 y가 17. 그럼 17의 제곱 얼마니? 289인가? 289? 맞아요? 169 플러스 2xy. 그럼 289에서 169를 빼면 얼마니? 120이지, 120. 120. 120은 2xy. 이 얼마? 60이겠네. xy가 60. xy 60. 60이 답이에요.